인생의 문제, 가정의 문제, 가난의 문제, 죽음과 상실의 문제를 안고 이미 죽었음에도 내 문제에 그리스도의 몸을 포개고 세 번 포개고 하나님과의 연대하는 삶, 가난해도 죽어도 아무것도 없어도 말씀에 순종해서 그 결단을 했을 때 하나님은 영적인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이 여인의 선택을 보시죠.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가난했지만 비루하지 않았어요. 그냥 말씀 앞에 머뭇거리지 않고 내놨습니다. 마지막 것을 드리고 먹었던 엘리야는 육신의 힘만 낸 게 아니라 영적인 힘을 보충하고 갈멜산에 오릅니다. 엘리야와 사르밧 여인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도움이 없이는 둘은 삶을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도움이 없이는 둘은 삶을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어머니가 어떻게 우리를 키웠고 어떻게 교회들을 섬겼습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이 절 함께 읽으실까요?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아세라의 선지자까지 합치면 팔백오십 명이었습니다. 나만 홀로인가요? 사르밧 여인도 하나님 편이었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고 우리의 모든 죽음을 담당하시고 부활하시고 해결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